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들의 그 영업에 꼭 필요한 법률관계를 공부하고 있는 김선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 우리가 공부해야 될 부분은 상가임대차 보호법입니다. 영업을 하려면 가맹점 사업이든 아니면 자기 자신의 자영업이든 간에 반드시 가게가 필요하죠. 그러면 돈이 많아서 그 가게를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별다른 문제가 발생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러나 점포를 얻어서, 즉 다른 사람으로부터 돈을 주고 점포를 얻어서 영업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과연 그 임대차 관계가 얼마나 안정적으로 계속 지속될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이 가장 큰 관심이고요. 영업을 할 때는 그 안에 집기도 두지만 인테리어 설비를 많이 합니다. 또한 권리금도 그 점포 안에 새로이 투자하기도 하죠. 이렇게 많은 돈이 들어간 점포이기 때문에 그 권리관계가 얼마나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면서 나의 사업에 도움을 줄 수 있느냐, 이용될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나의 점포를 지킬 수 있는 권리, 나의 임대차 관계를 지킬 수 있는 권리, 이를 규정하고 있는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개념은 무엇이고, 자, 과연 상가임대차 보호법은 무엇인가, 그 다음에 누구에게 적용될 대상이 되는가, 즉 나에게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되어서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가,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이름은 길지만 과연 이것이 무엇이냐, 줄여서 상임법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상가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것은, 자, 건물을 가진 건물 주인과 그 안에 세들어 사는 사람, 그 관계가 어쨌든 건물 주인이 더 우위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그것이 일반 주택이 아니고 상가용 건물이라고 하면 워낙 그 상가에 대한 수요도 많고 그 상가 임차인들의 흐름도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건물 주인이 완전히 우월한 지위를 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과도하게 건물주가 우월한 지위에서 그 어떤 임대료를 인상한다든가, 그 다음에 재계약을 거절한다든가, 이렇게 함으로써 건물 임차인들이 권리가 침해되는 것, 또는 건물 임차인들이 손해를 보고 나오게 되는 것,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한 법이다. 즉 공정한 거래질서, 임대차 관계에 있어서의 공정한 거래질서를 위한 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법률이 과연 나에게 어떠한 권리를 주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임대차의 존속기간을 보장을 해줍니다. 그래서 최장 5년 동안은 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된다면 최장 5년 동안은 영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가임대차 보호법상 일정한 요건을 구비하게 되면 설사 건물주인이 중간에 바뀌더라도 여전히 임차인으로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보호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건물에 들어가 있는데 그 건물이 경매로 넘어갔다든가 이렇게 해서 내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경우에는 보증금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 보증금을 안전하게 확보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할 수 있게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건물주인이 임대료를 인상하는 것을 무한정하게 놔두는 것이 아니고 일정한 범위, 연 9%의 범위 내에서 추가 인상을 막음으로써 임차인이 안심하고 자기 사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가임대차 보호법입니다. 그러면은 사례를 통해서 과연 이러한 경우에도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그 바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질문을 보시면 A씨는 서울 서초동에 있는 상가 건물을 임차해서 음식점을 하려고 하는데 내가 과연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까? 이런 사례입니다. 자, 그렇다면 궁금한 것이 과연 어떠한 건물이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되는가? 모든 건물이면 내가 그 안에 들어가서 영업을 하려고 들어가기만 하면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지 궁금합니다. 또 내가 보증금을 얼마 주든지 상관이 없이 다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지도 의문이고요. 자, 그럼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어떠한 건물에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가 라고 봤더니 일단은 상가여야 된다. 그럼 상가는 무엇이냐? 그 안에 들어가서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건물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상가는 어떻게 구별을 합니까? 이름이 상가면 되냐? 그것이 아니고 실제로 그 건물을 어떠한 용도로 쓰느냐, 그 다음에 건물 대장에는 어떻게 이름을 올려놨느냐, 용도를. 그리고 실제로는 들어와서 영업을 하고 있는지, 주거지역으로 쓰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위치는 어디인지 이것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이것은 상가 건물에 해당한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으면 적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가는 사업자 등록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을 하면 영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이 비영리 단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은 할 수 없고, 즉 영리는 추구할 수 없고 순수하게 비영리 목적으로만 운영돼야 될 그 회사, 법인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 대상이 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보증금이 뭐 얼마가 됐든지 간에 무한정 될 수 있느냐? 보증금이 몇백, 적게는 몇백에서 몇천이 될 수도 있고 많아서는 뭐 1억에서 10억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모든 경우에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되어서 보호를 해줄 것이냐, 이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나 원칙적으로는 이 사람들 개인 간의 거래 관계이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반드시 보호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보호의 필요성이 있는 경우에만 보호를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는 보증 금액을 일정한 한도로 정해놓고, 즉 소액, 돈이 많지 않은 소규모 상공인들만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자, 봤더니 그러면은 보증금이 얼마 이하여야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이 보증금은 환산보증금이라고 하는데요. 환산보증금을 계산할 때는 먼저 자신이 내고 있는 차임, 월세에다가 100을 곱합니다. 예를 들어서 월세가 100만 원이다. 그럼 거기에 100을 곱하면 1억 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곱한 금액에다가 보증금을 더합니다. 그래서 월세가 100만 원이고 보증금이 2천만 원이다. 그러면은 100만 원 곱하기 100 하면 1억 원이 되고 거기에 보증금 2천만 원을 더하면 1억 2천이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서초동에 소재하고 있는 상가 건물이 보증금은 1억이고 월세 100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100만 원 곱하기 100 하면 1억 원이 되고 더하기 1억 하면 2억 원이 되겠죠. 이것이 바로 환산보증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환산보증금이 얼마 이하일 때에 보호가 되느냐라고 봤더니 서울 같은 경우는 환산보증금이 3억 원 이하입니다. 그래서 보증금 1억에 월세 100 내시는 분은 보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서울시를 제외한 과밀 억제 권역, 인구가 너무 많아지는 것을 방지하는 이 지역에서는 2억 5천만 원 이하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광역시에서는 1억 8천만 원 이하, 기타 지역은 1억 5천만 원 이하입니다. 그래서 이 서울이 3억 원인 것은 뭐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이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한 과밀 억제 권역, 이것은 어디냐라고 봤더니 뭐 인천광역시입니다. 인천광역시. 그래서 일부 이렇게 고밀도가 아닌 지역은 제외한 인천광역시와 그 다음에 서울 주변에 의정부, 구리, 남양주, 하남, 고양, 성남, 안양, 부천 이런 지역은 고밀도 지역입니다. 그래서 2억 5천만 원 이하일 때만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 때, 자, 월세가요 200만 원인 경우도 많고 300만 원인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보증금이 얼마나에 따라서 보호 대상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월세가 200만 원입니다. 그럼 환산보증금을 따질 때 월세 곱하기 100을 하니까 바로 2억이 됩니다. 그래서 보증금이 1억 미만인 경우에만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고, 월세가 300만 원이다. 그럼 곱하기 100을 하는 순간 바로 3억 원이 됩니다. 그래서 보증금이 1원이라도 존재하는 경우에는 서울에서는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을 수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때는 건물주인과 협의해서 민법상 등기를 할 수 있어요. 임대차의 관계를 등기할 수 있는데 그렇게 등기한 경우에만 보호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은 어느 경우에 되느냐를 살펴봤는데 지금까지는 그럼 어느 경우에 되지 않느냐, 이것도 간단하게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없는 경우 뭡니까? 상가를 임차하는 이유는 거기에 건물에서 영업을 하겠다, 사업을 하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업을 할 수 없는 단체가 이를 임차할 때는 보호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영리단체, 뭐 동창회 사무실이라든지 종교단체 사무실, 자선단체 사무실 이런 경우에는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고액보증금, 월세가 800만 원, 1000만 원이다. 곱하기 100을 하는 순간 액수가 10억이 넘어가겠죠. 이러한 경우에는 보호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일시 사용을 위한 상가임대차 보호법. 이 상가임대차 보호를 하는 이유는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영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것이 일시 사용, 뭐 며칠만 사용한다, 한 달만 사용한다 이런 경우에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간혹 보시다 보면 점포가 비어있고 며칠 동안만 이렇게 상품들을 팔고서 다시 없어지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뭐냐 도대체, 그리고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 경우는 언제냐, 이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기간은 어떤지, 그럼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은 무엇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당사자는 누굽니까? 건물 주인, 임대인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영업을 하려는 사람, 임차인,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만 간혹 건물에 대한 소유권은 없으면서 그 건물을 임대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관리회사가 그렇고, 그 다음에 내가 소유권은 없지만 주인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또 임대차를 해줄 수도 있다. 그것이 임대차가 무효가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가는 영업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영업을 할 수 없는, 즉 영리를 추구할 수 없는 종교단체, 자선단체, 이런 비영리단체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대상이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의 이제 관심사는 이제 임대차 계약 기간입니다. 과연 내가 권리금도 주고 월세도 주고 그 다음에 그 점포를 얻어서 인테리어 설비도 하고 많은 돈을 투자를 했습니다. 뭐 적게는 몇 천에서 많게는 몇 억을 투자하기도 하죠. 자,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점포에 입주를 했는데 뭐 6달만 하고 가라, 9달만 하고 가라 이러면은 그 인테리어 설비를 뜯어갈 수도 없고 뜯으면 이미 가치가 없죠. 자, 그래서 돈이 투하된 자본이 그냥 소멸되는 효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호를 해줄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계약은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만 임대차 계약 기간은 1년 이상이다. 1년 미만으로 정했다, 9달로 했다. 그런 법에 의해서 1년까지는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사 나는 6개월만 하기로 했다 해서 6개월간 계약을 체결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법에 따르면 1년까지는 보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6개월 지났으니까 나가세요 한다 하더라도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여러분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영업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조건은 뭡니까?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어야 한다 이것이죠. 그래서 보면은 이 서울에서 보증금 1억 원이고 월세 100만 원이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환산보증금을 따져보면 100만 원 곱하기 100 플러스 1억 하면 2억 원이죠. 서울은 3억 원 이하이기만 하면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됩니다. 그럼 이러한 경우에 6개월 동안만 임대차를 했다. 그런데 6개월 지나니까 나가라고 한다. 나가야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죠? 예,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되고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1년까지는 보장이 되기 때문에 나갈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1년 이상 계약 기간을 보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계약기에 따라서 1년까지 했다. 또는 뭐 1년 6개월 이렇게 됐어요. 근데 어느덧 영업을 하다 보니까 뭐 1년은 짧죠. 벌써 영업기간이 다 돼서 나가야 됩니다. 영업도 아주 잘 되고 막 고객들도 늘어나고 있는데 나가라. 이것은 너무나 좀 문제가 있죠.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것은 건물주와 합의를 해서 자, 제가 월세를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니면 뭐 건물주와 내가 1년간 더 편의를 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약 기간을 연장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합의에 의해서 연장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은 합의가 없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느냐? 서로 아무 말 없이 계약 기간을 지나갔다.
그럼 계약은 끝나는 것인가? 이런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계약기간이 정해져 있는데 서로가 아무 말 없이 계약기간이 끝났다. 그러면 계약기간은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러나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 그러한 경우에는 끝나지 않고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묵시적 갱신, 즉 아무 말은 없었지만 서로 그렇게 하기로 한 것 같다. 이렇게 보는 갱신이 있습니다. 뭐냐? 계약기간이 끝나갑니다. 계약기간이 끝나가는데 자, 6개월이 지나도록 6개월밖에 안 남았네, 5개월밖에 안 남았네. 그런데 아무도 계약기간 끝내자, 다음에 계약기간 끝났는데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얘기를 안 합니다. 근데 심지어는 1개월이 남았는데도 아무 말 안 하다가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계약기간이 뭐 이제는 보름도 안 남았다. 이러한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한 경우에는 서로가 이 계약기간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앞으로도 똑같이 하자. 그러니까 굳이 계약기간을 따지지 말고 열심히 영업합시다. 저도 신경 쓰지 않고 임차인은 계속 월세 꼬박꼬박 주시고 저는 이제 건물주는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이런 의미가 있다라고 해서 묵시적 갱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묵시적 갱신이 되면은 계약기간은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이 궁금하시죠. 특히 계약기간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모든 조건, 월세나 이런 부분은 동일합니다. 그러나 다만 계약기간은 1년입니다. 그래서 전에 6개월이 했던 뭐를 했든지 간에 1년 이상은 보장이 되기 때문에 1년으로 하고, 설사 1년 반으로 계약했다 하더라도 계약기간은 묵시적 갱신의 경우에는 1년으로 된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건물을 내가 임차를 해서 사실은 나가려고 했어요. 계약기간이 끝나가는 과정에서 나가려고 했는데 딱 보니까 계약기간이 벌써 30일도 안 남아 20일 남았어요. 그럼 묵시적 갱신이 됐죠. 그러면은 건물 임차인 입장에서 나 이번에 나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미 적자가 쌓여서 더 이상 임대차 관계를 유지할 힘이 없는데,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이런 경우에는 임차인은 언제든지 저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묵시적 갱신의 경우에는 그렇게 되면은 임대인이 그 통지를 받으면 3개월이 지나면 계약 관계가 끝난 것이 됩니다. 그래서 3개월 이후에는 월세를 내지 않고 얼마든지 자유롭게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갱신 청구권이 있습니다. 자, 좀 전에는 어떤 거였습니까? 서로 6개월에서 1개월이 지나도록 아무도 자, 계약 그만하자 이런 얘기를 안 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게 그것이 아니고 난 여기서 계속 영업을 해야 되겠다 이랬을 때는 적극적으로 자, 계약 기간이 끝나가는데 저는 계속해서 영업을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갱신 청구권입니다. 갱신 청구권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6개월에서 1개월 이 기간이 중요합니다. 6개월에서 1개월 사이에 저 이제 다음 계약 기간이 끝나는데 다음에도 계속해서 영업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의사를 표현하는 것이죠. 이런 의사는 반드시 서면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은 전과 동일하게 다시금 계약이 갱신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러면은 뭐 영원무궁히 계속 갱신 청구를 할 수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계약기간이라는 것은 상가임대차 보호법상 딱 5년의 범위 내에서만 보호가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5년 동안 전과 동일한 조건으로 계속 가야 되느냐, 이런 문제도 다시금 생깁니다. 그래서 그것은 아니고 다른 조건, 뭡니까? 차임, 보증금을 좀 증감을 할 수 있습니다. 뭡니까? 야, 주변 시세가 예전에 비해서 50% 뛰었다 라고 하면은 우리도 월세랑 보증금을 50% 올리자, 이렇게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비교 대상이 되는 것이 주변이 얼마나 시가가 올랐느냐, 그 다음에 그 건물 자체의 가격이 올랐느냐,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세금이 얼마나 올랐느냐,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증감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또 거꾸로 건물 가격이 떨어지고 주변 월세가 떨어졌다면 임차인 역시도 이게 월세가 전반적으로 내려갔으니까 우리도 좀 깎아주세요, 이렇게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올릴 때가 뭐냐면, 내릴 때는 뭐 얼마든지 깎아주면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이 없으니까 건물을 올린 그 건물, 그러니까 임대료죠. 임대료를 인상한다고 했을 때는 어떤 기준에서 할 수 있느냐? 100분의 9%. 그러니까 기존의 월세의 9% 이상을 올릴 수 없고요. 한번 올리면 1년 이내에는 다시 올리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 갱신 청구권에 따른 이 보증금 등의 인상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계약 기간에 관한 것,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릴 때는 항상 상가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어야 된다. 그래야만 보호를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나 이 갱신 청구권은 설사 환산보증금, 즉 월세 곱하기 100 플러스 보증금 한 금액이 서울의 경우 3억 원이 넘는다 하더라도 갱신 청구권은 여전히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그 경우에 월세를 올리는 것, 즉 임대차 계약 기간은 더 늘릴 수 있지만 월세 부분을 인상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줘야 되는 한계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느 경우에 갱신을 거절할 수 있느냐. 자, 6개월에서 1개월 사이, 계약 끝나기 6개월에서 1개월 사이에 갱신을 요청했습니다. 앞으로 다시금 하고 싶어요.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그럼 그 경우에 모두 다 들어줘야 되느냐? 뭐 성실하게 월세를 잘 내고 건물도 잘 쓰는 임차인이면 상관이 없겠는데 월세도 내지 않는데 무조건 갱신 요청한다고 이걸 들어주게 되면은 건물주인의 피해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불량스러운 임차인의 경우에는 퇴출을 할 수 있도록, 즉 계약 기간을 끝낼 수 있도록 일정한 예외를 두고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임차인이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그러나 한 달 연체했더니 바로 갱신 거절? 그렇지는 않습니다. 3기, 즉 월세 3개월치 연달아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금액이 3개월치에 해당하도록 월세를 밀렸다. 그러한 경우에는 계약을 갱신 거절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거짓말을 통해서 임대차를 했다. 이러한 경우에도 역시 갱신을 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물을 지금 건물이 불안해서 재건축을 해야 된다. 이러한 경우에도 역시 갱신을 거절할 수 있고요. 또한 마지막으로 이 임차인과 임대인이 서로 합의를 해서 미리 나가시는 대신에 건물 인테리어 가격에 얼마를 보상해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합의가 된 경우에도 역시 갱신을 거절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월세 100, 그 다음에 보증금 1억이면 2억밖에 안 되죠. 그래서 환산보증금의 범위 내에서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데 2년이 지났다. 서로 아무 말이 없었다. 그럼 계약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나가야 되느냐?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 이렇게 환산보증금 범위 내에서 갱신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환산보증금을 벗어나더라도 갱신 청구는 가능하다는 거. 이런 부분을 기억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지금까지 이제 살펴본 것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상가 건물은 어느 경우에 적용되는지, 그 다음에 계약 기간을 연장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